안녕하십니까, 로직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수 파트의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요, 거듭제곱 등식 유형입니다. 두 번째는 지수 법칙이고요. 세 번째는 지수 부분의 방정식입니다. 자, 어떤 문제이건 간에 그런 얘기입니다. 지수를 사용한다는 얘기는 지수 법칙을 근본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작업이거든요. 자, 그러려면 지수 법칙이 적용되려면 뭐가 일치해야 돼요? 밑이 일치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땐 에이엑스승이 피엠승, 비의 와이승이 피의 엔승입니다. 여기서 밑이 같은 건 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죠? 자, 여기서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A는 어떻게 돼요? 피에 얼마? 엑스분의 엠승으로 고쳐주고요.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돼요? 양변에 어떻게 와이분의 일승을 곱해주면, 이제 거듭제곱을 해주면 P에 어떻게 돼요? 와이분의 엔승으로 바꿔서 얘네들을 이제 밑이 같기 때문에요. 밑이 같기 때문에 여기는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에이엑스승은 비의 와이승이에요. 자, 밑이 서로 다른 형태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밑이 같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엑스승은 비의 와이승은 어떻게 해요? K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죠? 밑을 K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A는 어떻게 돼? K의 X분의 일승. 그 다음에 B는 얼마? K의 Y분의 일승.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밑이 K로 통일돼 있기 때문에 지수 법칙을 똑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사십분의 일은, 그러니까 사십분의 일의 X승은 사라고 했고요. 십의 Y승은 얼마라고 했죠? 팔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가 얼마로 보이냐면요. 사가 이의 제곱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팔은 이의 세제곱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하고 여기 있는 삼, 이 부분이 뭐야? 지수 부분입니다. 그죠? 지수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는 어떻게 놓을 수 있을까요? 여기는 사십분의 일은, 그죠? 어떻게 돼요? 자, 여기 x, x분의 일승을 해주면 이에 얼마? x분의 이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y분의 일승을 하게 되면 십은 어떻게 돼요? 이에 얼마? y분의 삼승이 돼요. 자, 그러면 밑을 똑같이 만든 겁니다. 그죠? 밑을 똑같이 만들 수 있고 이 형태가 나오려면 어떻게 돼요? 자, 우변을 곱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좌변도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곱하면 얼마가 돼요? 음, 사분의 일이 되죠. 자, 사분의 일은, 그죠? 일단 사분의 일은 어떻게 되죠? 이에 x분의 이승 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y분의 삼 승이 되고요. 사분의 일은 뭐로 보입니까? 사분의 일은 이의 제곱분의 일이고 이의 마이너스 이 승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떻게 돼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x분의 이 더하기 얼마? y분의 삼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사의 x승, 삼의 y승, 십이의 z승이에요. 모두 다 밑이 다릅니다. 자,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밑을 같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로 놓을까요? 이 부분을 k라고 놓습니다. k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x분의 일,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놓을까요? 사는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 k의 x분의 일 승으로 놓고요. 삼은 어떻게 돼요? k의 y분의 일 승이고요. 그 다음에 십이는 어떻게 돼요? k의 얼마? z분의 일 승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수 부분을 이렇게 하려면, 이 모양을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x분의 일, y분의 일 쪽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z분의 일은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나눠주면 얼마가 돼요? 음. 자, 그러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가 돼? 십이분의 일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 k의 x분의 일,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얼마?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이 되고요. 자, 좌변은 어떻게 돼요? 약분해서 얼마가 돼요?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은 뭐로 보입니까? k가 얼마가 돼요? 음, 영승으로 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음, 이 부분이, 그죠? 이 부분이 영이 됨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값은 얼마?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복잡하네요. 그죠? 음, a분의 b가 삼분의 이라고 나와 있고요. a의 b승하고 b의 a승이 같을 때 어떻게 돼요? a 값과 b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뭘까요? a분의 b를, 그러니까 삼분의 이라는 걸 이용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일단 어떻게 쓸까요? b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이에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a분의 b를 삼분의 이라는 걸 반드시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봤을 때 a분의 b를 나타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양변에 a분의 일 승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부터 쓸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b는 얼마 돼요? A의 얼마? A분의 B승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자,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넣을 수 있어요? A의 삼분의 이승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죠? 음. 자, 이제 B 대신에 삼분의 이의 A승을 여기다 놔서 여기다 넣어서 어떻게 돼요? 예, 같은 문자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B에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이 A를 넣으면 삼분의 이 A는 얼마 됩니까? A의 삼분의 이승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 있고 그 다음에 자, 어떻게 할까요? 이분의 삼분의 이를 이쪽으로 보내고 얘를 이쪽으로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A의 삼분의 이승을 나눠주면 좌변은 어떻게 돼요? A의 삼분의 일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분의 삼승을 갖다 곱하면 이분의 삼승이 돼요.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나옵니까? 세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나 나와? 팔분의 이십칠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이 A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면 자, B는 자, B는 얼마예요? 자, 삼분의 이에다가 A를 곱해주면 되니까 곱하기 팔분의 이십칠이 되고 약분해서 구 되고요. 약분해서 사가 돼서 얼마예요? 사분의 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는 팔분의 이십칠이고 B는 얼마인가요? 사분의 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수 법칙이요. 자, 지수 법칙은 자, 지수가 영과 음수일 때는요, 밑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는 어떻게 돼요? 영이면 안 돼요. 그리고 A의 영승은 어떻게 돼요? A의 영승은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n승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 A의 n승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수가 유리수입니다. m분의 n의 형태예요. 엠엔은 그죠? 정수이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밑조건이 어떻게 돼요? 밑조건이 항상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밑조건에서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A의 m분의 n승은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m제곱근 루트 A의 n승으로 표현을 해요. 그런데 이 부분에 거듭제곱 근의 이 m은 뭐라고 했습니까? 얘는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이상의 자연수. 자연수요. 여기 물론 n은 정수입니다. 그죠? 정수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지수 부분이, 그죠? 지수 부분이 자연수하고 정수일 때, 자, 여기 있는 밑에 조건이, 즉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는 밑에 조건이 언제일 때 지수 법칙이 성립합니까? 여기서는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얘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이 아닐 때만 지수 법칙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성립합니다. 자, 지수 법칙은요, 서로 밑이 같을 때만 성립하는 겁니다. 밑이 같을 때 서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서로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고요. 나누면 어떻게 돼요? 지수끼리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듭 제곱이면 지수끼리 어떻게 돼요? 예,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비 전체 n승은 A의 n승, B의 n승 각각의 거듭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엔 피큐가 서로 유리수일 때, 그 다음에 실수일 때 이제 밑 조건입니다. 이 밑 조건, 자, 유리수 실수일 때예요. 지수가 유리수 실수일 때 밑 조건이 어떤 뭐야 어떤 조건 하에서 지수 법칙이 성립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항상 뭐야, 뭐가 된다고요? 영보다 클 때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얼마나 된다고요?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면 밑이 같을 때만이요. 나누, 나누면 어떻게 돼요? 지수끼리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듭제곱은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곱의 거듭제곱은 각각의 거듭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음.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지수 부분이 자연수 정수일 때는 뭐라고요? 반드시 밑 조건이 언제일 때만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 영이 아닐 때만. 그리고 어떻게 돼? 피큐가, 즉 지수 부분이 유리수 실수일 때는 언제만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 영보다 클 때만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예, 예를 들어 볼게요. 다음 잘못된 부분을 고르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이랬습니다. 자, 이거부터 볼게요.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죠. 근데 삼이 뭐로 보이냐면 육 곱하기 이분의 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그죠? 거듭제곱 형태예요. 이거, 이거, 이 형태입니다. 곱은 거듭제곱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육 제곱의 전체 이분의 일승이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육승은 얼마입니까? 육십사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일승이에요. 이분의 일승은 뭐로 봐요? 루트로 봅니다. 그래서 루트 육십사는 얼마? 팔. 아, 그랬더니 모순이 생겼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런 얘기야. 마이너스 팔과 팔은 정확히 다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디에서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모순이 생긴 거거든요. 거듭, 어디에서 이제 지수 법칙을요, 잘못 적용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디서 잘못 적용했을까요? 얘는 오케이 됐습니다. 이 부분도 큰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기 갔을 때, 그죠? 요게 이 부분이 잘못됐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지수 부분의 수 체계가 어디까지 가요? 이분의 일이 뭐예요? 유리수입니다. 그죠? 유리수는 지수 법칙이 성립하기 위해서 밑에 조건이 어떻게 돼요? 영보다 커야 되는데 영보다 밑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그죠? 무리하게 지수 법칙을 적용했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자, 이 부분에서 뭐 해야 돼? 지수 부분이 뭐가 돼요? 유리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밑이 얼마입니까? 밑이 자, 음수이기 때문에 음, 그러므로 잘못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요. 지수 부분 방정식입니다. 지수 부분의 방정식 A에, 그죠? 피엑스 더하기 큐와이, 그 다음에 그게 B의 M승이고요. 자, 다른 하나는요. A의 알엑스 더하기 에스와이가 B의 N승입니다. 똑같이 밑이 B, B입니다. 그죠? 밑이 B, B. 그래야만 뭘 적용할 수 있어요? 지수 법칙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라고? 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그런 얘기입니다. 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얼마? A의 X승과 A의 Y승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죠? 여기에 뭐 다른 지수들을 곱하든가 아니면 거듭 제곱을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서로 곱해서 어, 어, 뭐 Q의 Y승을 없앤다든가 아니면 Y를 없앤다든가 아니면 어, X를 없애서 어, A의 Y승을 구한다든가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보겠습니다. 자, 삼의 이에이 더하기 B승이 사고요. 삼의 A 마이너스 B승이 십육이랍니다. 그럴 때 사의 에이비분의 B 마이너스 A 거듭 제곱을 구하라 이런 얘기네요. 자, 먼저 여기 밑이 서로 삼으로 똑같고요. 이쪽은 네, 사 또는 이가 되겠네요. 밑이. 자, 그래서 자, B를 없앨 수가 있지요. 자, 좌변을 밑이 같고요. 좌변을 서로 곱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B하고 마이너스 B, 즉 첫 번째 지수 법칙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좌변을 서로 곱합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음, 삼에 삼에 몇 승이 됩니까? 삼에 자, 곱하면 얼마가 돼요? 음, 삼 에이 승이 되겠죠.
삼 에이승이 얼마가 됩니까? 서로 곱하면 예, 얘는 얼마가 돼요? 이의 제곱. 이쪽은 이의 네 제곱. 그래서 얼마가 돼요? 이의 여섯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의 에이승은 얼마가 돼요? 음, 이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삼의 a가 이의 제곱인데 이의 제곱은 얼마예요? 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직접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삼의 a 마이너스 b승은 삼의 a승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b승으로 쓸 수 있고요. 이건 삼의 a승이 사라고 했으니까 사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b승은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십육이랍니다. 그죠? 십육 이렇게. 그래서 약분을 하게 되면, 그죠? 이 부분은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의 마이너스 b승은 뭐가 됩니까? 얘는 네, 사가 됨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사, 삼의 마이너스 b승은 사. 일단 이렇게 써보고, 자, 삼의 b승은 뭐가 됩니까? 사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음, 삼의 b승은 얼마? 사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뭐가 돼요? 밑이 사입니다. 그죠? 밑이 사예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이걸 그대로. 자, 그러면 밑이 사기 때문에 이, 이 형태를 잠깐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사에 뭐가 돼요? 이쪽으로 하게 되면 a분의 일승이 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게 되면 얼마? 어, b분의 일승입니다. 자, 가만히 봤더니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사에, 그죠? a분의 일승 나누기 사에 얼마? b분의 일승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요. 자, 이 식에서, 이 식에서 삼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사에 얼마? a분의 일승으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삼은 얼마 돼요? 사에 마이너스 b분의 일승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나눠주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선 그냥 곱해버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이 부분 우변을 모두 곱하면 얼마 돼요? 사의 a분의 일승 마이너스 b분의 일승은 얼마 돼요? 삼 곱하기 삼 해서 얼마? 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